같이 읊어봅시다. <coughs> 시작!
A제곱 B제곱.
너 말고! 조용히 해. A제곱, B제곱, C제곱 더하기 이 묶어서 이렇게 되는 거 알아요, 이거?
A제곱 더하기 C제곱
<clears throat>
E A B B C.
크면요, 봐봐. 이걸 풀면 되잖아. 이거 풀면 나오는 게, 봐봐, 이게 이에 에이비 플러스 에이씨 있고, 곱하기 해서 이에 <clears throat> 비씨 플러스 비에이고,
음.
이게 이에 씨에이 플러스 비씨니까 더하면 두 배에서 이렇게 돼요, 이렇게. 이거 에이비, 비씨 이렇게 돼요.
음.
그러면 이거 <coughs> 이거 구하면 되죠, 이거.
그럼 답이 육이에요?
하, 몰라요. 답지 있잖아, 새끼야.
답지 쌤이 안 주셨잖아요.
<laughs> 아니에요.
아니라고요?
어. 아, 지수가 육이에요.
지수가 육이라.
어. 야, 이에 거듭제 육이 나올 수 있냐?
근데 저거 이랑 이랑 해서 사라져서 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니에요?
그럴 수도 있지.
쌤, 삼십사 번 해주세요.
음. 있어봐. 심각한 아이가 있잖아요.
아니 쌤. 아 근데 오히려 물어보는 게 낫지 않아요?
그럼요.
그쵸?
음.
에, 쌤, 쌤, 올해, 올해 말 착하게 하시기.
욕을 먹어, 욕을 먹어야죠. 하...
<laughs>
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거 두 개 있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 돼요? 그럼 십구 빼기, 어? 십구 빼기 십삼이잖아, 이게. 그럼 육.
네.
이 육제곱.
아, 이의 육제곱. 아, 저 저거 사라져서.
뭐?